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법의 체계가 전혀 없는 밀림 오지에 있는 어떤 나라와 또 법의 체계가 잘 갖추어져 있는 대한민국을 비교해 본다면 범죄가 없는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아마 모든 곳에 죄는 동일하게 있을 것입니다. 다만 법의 체계가 잘 갖추어져 있는 대한민국은 법으로 인해서 죄가 더 명확하게 드러날 뿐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칠 장을 묵상하면서 어떤 마음의 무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말씀을 적용하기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만약 그렇다면 이 말씀을 잘 묵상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율법을 붙잡고 있다고 해서 아무런 소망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내가 헌법을 배웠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하는 어떤 판사의 말과도 같은 것이죠. 법을 전공하고 법을 시행하는 재판관이라고 할지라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그가 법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기에 자신들은 죄로부터 자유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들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죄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발견되게 됩니다. 그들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은 바로 죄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바울은 같은 유대인으로서 이러한 사실을 칠 장에서 폭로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로마서 칠 장은 매우 무거운 말씀인 것이죠. 사람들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봅니다. 교육, 문화, 정치 등등 수많은 노력을 해보지만 우리는 아침마다 터져나오는 끔찍한 범죄의 소식에 혀를 두를 수밖에 없죠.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이 갓 출생한 신생아를 사고 팔았던 그 부모와 업자들에 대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여전히 이 반인륜적인 범죄가 자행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지만 결국 죄에 굴복하는 인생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특별한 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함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서 칠 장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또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결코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을 올바르게 묵상한 사람이라면 이 죄로 인하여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궁극적인 이 죄의 문제로부터 참된 자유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고백하기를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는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는 바울에게 새로운 길을 알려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공급해 주신다는 그런 고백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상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우리 자신의 진실한 모습, 연약한 모습을 주님께 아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